오늘은 7월 29일 월요일입니다. 벌들이 아침 10시인데 보통 오후에 교미를 많이 하는데 아침 10시인데 교미 현상을 보이고 있어요. 분봉 난 거보다는 약하게 하늘을 돌면서 이렇게 교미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젤리 여왕은 실패도 좀 했고 성공한 것도 있고 교미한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일요일, 토요일부터 교미가 들어갔어요. 토요일부터 교미가 들어갔는데 아직 산란은 육안으로 확인을 못했어요. 육안 확인되면은 영상 찍어 드리려고 그랬더니 확인이 안 돼서 초기 증상은 있어요. 가운데 부분에 그 청소하는 모습 있죠? 그거는 발견이 됐는데 나머지 부분은 발견을 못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발견을 못했고요. 약 20일 전부터 뭐 청소하거나 그러지도 않고 그러는데 말벌이 많네요. 말벌이 많고, 그래도 봄에 말벌 여왕 한 60여 통을, 60여 마리를 잡아놔서 조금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 현재까지는. 근데 계속 정밀내검을 하고 있어요. 정밀내검을 하고 있고, 속살만 10호, 그 다음에 라이프 자켓 하나를 넣어서 약도 같이 해주면서 내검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젤리 여왕 줄인데 실패한 것도 많고 그래요.
말벌 잡으면서 지금 현재 촬영해 드리고 있습니다. 얼른 산란해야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이 젤리여왕 분양도 원하시고 그래서 해드리고 싶은데, 마음 같아서는 빨리 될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되네요. 제가 보기에는 한 8월 20일이 넘어야 될 것 같아요. 8월 20일이 넘어야 될 것 같고, 정확하게 산란하고 또 그런 모습이 확실하게 보여야가 자동이충기에 넣어 가지고 하는데, 아직 그런 모습이 확실하게 산란한 모습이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줄은 한 약 3분의 2 정도 된 것 같아요. 아직 다 안 했는데 비율로 현재 그 비율로 따지면은 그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속 내검을 하고 있고 하는데, 잠깐 뭐 분봉 비슷하게 이렇게 겸이 하는 모습이 보여서 여러분들한테 영상 한번 찍어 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분봉 비슷하게 이렇게 하늘을 돌면서 소문 입구에 이렇게 벌들이 활발스럽게 이렇게 나가고 있는 게 교미하는 현상입니다. 하늘만 쳐다보고 있으면 아마 교미 그 장면도 보이겠지만 제 카메라 역량이 그 정도는 안 돼요. 그래서 소문 위주로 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잘 돼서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한테 하여튼 젤리여왕을 공급해 주면 좋은데, 문의 전화나 이렇게 예약 전화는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들어와 있는데, 마음 같아서는 빨리 산란 받아서 이충하고 싶은데 그게 마음대로 되지 않네요. 그래서 그 점 양해해 주시고, 현재 산란 확실하게 산란 들어간 게 없어요. 그쪽 부분에 이쪽들 끝난 다음에 토요일날 교미가 들어갔으니까 산란이 들어갔는가 확인해 가지고 이충기 이 사용 여부를 여 끝통이요. 이충기 사용 여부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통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직 정확하게 이충기 사용해야 되겠다는 결론을 제가 못 냈어요. 그래서 아직 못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빠른 시일 내에 잘 돼서 공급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